아빠 쳐다보고 힘들어하게 시작했어?
네.
자, 안녕하세요 친구들, 아빠와 오땅입니다. 오늘 더미믹, 더미믹, 자, 새로 업데이트 된 게 있어서 한번 깨려고 왔습니다. 자, 오늘 함께하는 친구들은 오땅이, 그리고 티티님, 그리고 블루님, 이렇게 우리 리온이까지 네 명이 하고 있어요. 자, 지금 책상에서 열쇠를 하나 집어서 시체실로 들어왔습니다. 딱 보아하니 시체실 같아요. 카운트다운이 되고 있고요.
티티는 로우라 불러요. 로우.
음, 로우. 자, 음, 티티님은 로우라고 불러달랍니다.
아빠 채널에 댓글 달아줍니다.
자, 자, 어, 여기 무슨 시체 부검한 그 결과지가 나오고요.
자, 이제 맨션에 들어갈 생각할까?
시, 시신 같죠?
여기 보트 타다가
자, 영상이 나오는데 보트죠, 보트. 보트를 타고 파도가 치는, 폭풍우가 치고 있는 험난한 바닷가를 가고 있어요. 자, 귀신이 나올 건가 봅니다. 어, 무슨 괴물 소리, 어우! 정체불명의 외계인 같은 애가 나왔습니다. 눈에서 불이 나고 있죠? 자, 이제 슬슬 게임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더미믹, 현재 여덟 번째 영상이고요, 친구들. 자, 마녀의 재판을 비롯해서 크리스마스 버전까지 전부 다 더 미믹은 클리어했습니다. 자, 오늘 새로 업데이트된 더미믹 한번 시작해볼게요. 자, 초를 주었고요. 자, 방문을 또 열고 들어갑니다.
아직 귀신
자, 문을 다 열어놓고 다니고 있어요. 리온이가. 우리 친구들은 어디 있을까요? 뒤에 따라오고 있으려나? 자, 이 버튼을 눌러서 닫혀있는 문을 열고 있습니다. 어, 뭐 유리 깨지는 소리가 났고요. 친구들도 같이 온 것 같습니다. 리온이와 함께. 자, 여기 책을 집었습니다. 자, 스킵할게요. 자, 이제부터 귀신도 나온다고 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도 뒤에 따라오고 있죠. 자, 또 쥐를 찾아야 된답니다. 쥐. 쥐를 찾아서, 자, 쥐가 어디에 있을까요?
여기 아니
자, 쥐는 원래 창고 같은 데 많이 있습니다. 창고 같은 데 보면 쥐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 귀신.
자, 귀신이 귀신이 오면 진동이 오지 않나? 자, 저거 마커를 온 몸에 치장하고 있는 친구가 오땅인 것 같아요. 요즘 오땅이, 오땅이 하이라는 유튜브 채널에서 마커 영상으로 조회수랑, 어, 쥐 찾았어요.
어, 여기다.
한 마리. 자, 쥐 한 마리 찾았습니다.
어, 들켰다.
어, 들켰어요. 들켰어요. 귀신이 오는 것 같아요. 아, 저 왔네요. 귀신이. 빨간 옷을 입은 귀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마커를 온몸에 치장한 우리 오땅이죠. 오땅이, 오땅이, 오땅이 하이라는 유튜브에서 <laughs> 비명소리가 들려요.
어, 어!
자, 마커 영상으로 요즘 조회수도 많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
우리 오땅이. 자, 귀신이 활발하게, 아, 이 층으로 올라가죠.
오, 이거 갔다.
빨리 쥐를, 쥐를 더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쥐 몇 마리 찾아야 돼?
제발, 제발.
세 마리. 아, 쥐, 어, 쥐 한 마리 있죠. 지금 손에 들었어요.
안 보여, 안
자, 쥐 두 마리만 있으면 됩니다. 두 마리만 더 찾으면 되는데, 쥐를 밖으로 가져와서 독을, 자, 독, 독물을 먹이는 겁니다. 독물. 자, poison, 독을 먹인 다음에 이 쥐를 귀신이 먹게끔 해서 귀신을 죽이는 거예요, 친구들. 자, 컨셉은 그렇습니다. 자, 쥐의 두 마리를 더 찾아야 되고, 종을 칩니다. 종을 치면, 오우, 왜, 왜 저래, 쟤? 종 앞에서.
이제 저거 먹는 거야.
아, 먹는구나. 종 앞에서 종 치면 쥐를.
연, 연습 하나 더 넣어야 돼.
자, 두 마리를 더 넣어야 됩니다.
오!
자, 오땅이 쥐 한 마리 찾았어?
빨리 넣어.
자, 오땅이가 한 마리 더 찾아서 넣어진, 넣으려고 하는데 잘 안 넣어진다고 합니다. 어우, 저 귀신이.
응, 썼어?
독을 묻혀야지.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됐어요, 됐어요. 자, 이제 한 마리 남았습니다.
오! 근데 이, 이제는 안녕해.
어우, 쫓아옵니다, 귀신이.
얘, 얘가 여기로 갈 거야, 여기 지목으로.
아, 쥐 먹으러, 쥐 먹으러 갑니다. 볼까요?
됐다, 이제, 이제 찾아야 돼.
자, 이제 쥐를 빨리 찾아야 됩니다. 한 마리를. 자, 두 마리는 먹였고요. 한 마리를 더 찾아볼게요. 자, 쥐가 어디에 있을까요?
이런데.
아, 이런 데도 열어보면 쥐가 있을 수 있죠. 구석구석.
근데 여긴 안전구역이 아니야.
음, 안전구역이 아니랍니다. 이 방은. 자, 죽으면 또 다시 처음부터 저기서 하면 되지, 입구에서. 자, 긴장감이 돌고 있고, poison 묻힌, 그 독을 묻힌 쥐는 지금 두 마리까지 먹였습니다.
밖에서 나갈 거야.
한 마리 남았어요. 과연 한 마리 어디 있을까, 쥐가. 찾아보겠습니다.
사운드를 찾아야 돼.
자, 친구들이 줄줄줄줄 따라 나오고 있어요.
오, 저기!
오, 죽었습니다. 친구 한 명.
어, 먹히고 있어, 지금.
오, 귀신한테 당했습니다. 친구 한 명. 누가 당했어? 로?
이거 블루.
아, 블루, 블루님. 우리 블루 친구가 다, 아, 쫓아오고 있지만 밖으로 못 나오겠죠. 저 문 앞에, 문 앞에 부적이 있어서 나오질 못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들어가서.
제발 쭉 따라, 제발 쭉 따라. 아.
아, 좌회전, 좌회전. 우회전 했으니까 우린 좌회전 하면 돼. 아, 좌측에 길이 없네요. 이 층에 쥐가 있을 수도 있나?
오!
이 층으로? 자, 안전구역이 없어서 밖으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발, 제발 쭉 따. 나, 나이스.
자, 쭉 갔어요. 쭉 갔어요. 자, 쥐를 찾아봅시다. 자, 과연 쥐 한 마리는 어디 있을까요? 자, 이 층으로 올라왔고요. 아, 피가 막 묻어져 있고요.
여기가 시작이죠.
시작 지점이죠. 자, 쥐를 찾, 어, 누가 오는 거? 아, 저기 아니구나.
제발.
친구입니다.
온다!
아, 귀신 오고 있어요. 숨어야 됩니다. 지나갔죠.
오, 죽었어!
저기, 어, 또 누구 죽었습니다. 누구야 또 이번엔?
로, 오.
로우님 죽었어요. 자, 숨어 있어요. 자, 이놈의 더 미믹은 항상 공포스럽습니다. 일 번 층의 가옥에서 벌어지는 귀신과 우리 친구들의 귀신과 우리 친구들의 한, 아, 여기 있어요. 찾았어요. 마지막 쥐를 찾았습니다. 리온이가 찾아서, 자, 이제 빨리 밖으로 나가서 poison 독을 묻혀야 됩니다. 자, 발걸음 소리가 나고 있고요. 자, 여기 첫 번째 장소죠. 시작점이고 빨리 내려가서 문 밖으로 나가야 됩니다.
자, 돌아가고 있는데, 그렇죠. 문입니다. 나가면 돼요. 그렇죠. 자, 자, 독을 묻혔습니다.
일 라운드는 쉽게 깨겠다.
일단 이제 종 있는 곳으로 가서 쥐를 놓고 종을 치면 됩니다. 그러면 와서 먹고 죽을 거예요.
어제, 아니.
저 귀신이. 일 라운드. 자, 귀신이 쭉 가기를.
네. 안돼, 로봇 저기만.
자, 없어졌어요. 자, 쥐를 갖다 놓고 종을 쳤습니다. 자, 이제 귀신이 먹으러 오겠죠.
이제 여기, 여기, 어, 됐다. 이제 카운트다운 삼십 초 남았어, 위에.
자, 카운트다운이 되고요. 첫 번째 미션은 성공했습니다.
응, 도망치, 이제 도망치네. 아, 이제 됐다.
오, 독을 먹은 귀신이 죽었습니다. 자, 일단 미션 일을 깼고요. 오, 오, 또 쫓아온답니다.
마지막으로
근데 오, 더 성질 났습니다. 네.
이제 뛰어야 돼. 됐다.
자, 빨리 도망가야 됩니다. 쫓아온답니다. 자, 짐들이 많이 쌓여 있고요. 짐들이 많이 쌓여 있는데 뒤에 한번 쳐다볼까요? 뭐가 그런지. 아, 저기 친구들도 오고 있고 귀신도 쫓아오고 있습니다. 빨리 문, 빨리 문을 열고. 자, 도망가야 됩니다. 어우, 다행히 이거는 장애물을 통과해서 도망가는 게임이에요. 도망가는 게 스테이지 투입니다.
나 바꿨어.
자, 이건 세 번째인가요, 그럼? 리오나 세 번째야, 이게?
여기서
스테이지 쓰리? 근데 여기 무슨 각시탈 같은 게 있어?
여기서 이제 완전
어, 튀어나오는구나, 아마. 어, 막 움직이는 애들도 있고요, 탈이.
여기서도 이제 팔이
어우, 밖으로 나왔습니다.
여기 약간 재밌어.
네. 자, 저 마커를 어깨랑 등허리에 맨 우리 오땅입니다. 요즘 마커 게임에 푹 빠져있고, 마커, 모든 마커를 다 찾았습니다, 오땅이는. 자, 마커 게임은 오땅이 하이라는 유튜브 채널에서 보실 수 있어요. 자, 지금 계단을 계속 올라왔고요.
이제
무슨 돌멩이들이 있고 저기는 달도 있습니다.
될 거 같아.
자, 계단을 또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자, 환한 불빛으로
이제 뭐가 나올 텐데? 뱀 같은 거
어, 지금 거의 정상에 온 것 같은데 무슨 뱀이 나오나요? 저기는 천둥 번개가 치고 있습니다.
나오겠다.
자, 천둥 소리도 나고요.
여기까지 가네? 뭐야?
자, 풀숲을 지나서 앞에 바위도 있고요.
됐다. 여기다.
뭐가 나왔습니다. 저게 뭘까요?
여기 여기 들어가 있.
아니, 저게 뭘까요? 해골같이 생긴 큰 무슨, 오, 귀신 같은 게 막 돌아, 오, 혓바닥까지 보니까 딱 뱀이네요. 혀는 뱀의 혀를 가지고, 오, 누가 돌 댔어요.
뭐야?
와, 저, 저기 쳐다보면 돌로 변하는 것 같아요. 조심해야 됩니다. 자, 다시 밑으로 지나갑니다. 어, 튕겼나? 숨어 있는 거야? 오, 뱀 같아요, 진짜. 혓바닥을 보니까 뱀이에요. 자, 얼굴은 해골 모양이지만 몸, 몸의 형태도 뱀입니다, 뱀. 자, 사라졌네요. 자, 계속 지나갑니다. 저 뒤에 친구들도 하나씩 둘씩 오고 있는데 일단 한 명이 오고 있고요.
귀신이 어디 갔을까요? 오, 나왔습니다.
어, 뭐야, 나 죽었어.
나왔습니다.
나 죽었어. 왜 그래?
아, 죽었습니다. 그 돌멩이 밑에서 잠깐 벗어났나 보다. 자, 죽으면 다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그 앞에서부터. 자, 다시 시작합니다. 다시 돌계단을 올라서, 자, 뱀이 있던 장소로 다시 갈게요. 어, 저 앞에 지금 귀신 또 나왔어요. 어, 너나 잘하세요, 친구가 로우야? 너나 잘, 어, 또 돌, 바로 돌됐어요.
어, 죽었어.
친구들 보셨죠? 바로 돌됩니다. 그냥 바로 접촉하면 그냥 바로 돌됩니다. 빨리 도망가서 안신, 은신처에 숨어 있어야 돼요. 자, 돌멩이 밑에 숨었고요. 자, 포복으로, 쪼그려 먹기로 다 숨었습니다. 아, 지금 뱀, 뱀 귀신이 계속 움직이면서 혀를 낼름낼름 하고 있죠. 어우, 얼굴도 참 무섭게 생겼습니다. 자, 이제 이동합니다, 또. 자, 두 번째 은신처에 숨었고요. 아까 여기서 궁뎅이 나와서 죽은 것 같아요.
그러네.
어우, 옆에 바로 있죠. 혓바닥을 낼름낼름. 자, 소리가 나면 빨리 지나가야 됩니다. 자, 숲으로 숨어서 또 숲에 숨어 있습니다, 지금.
우와.
아, 소리가 났어요. 이제 지나가죠. 빨리 지나가야 됩니다. 어디까지? 자, 이쪽으로 지나가면 되는 것 같아요. 자, 여기 무슨 갈비뼈 같은 뼈다구 같은 길을 지나서 동굴 같은 곳이 있습니다. 동굴. 자, 동굴 속으로 들어오면,
여기다가 키는 게
자, 또 하나의 스테이지를 클리어했습니다. 카운트다운 되고 있고요.